실전 모의고사 삼 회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. 그럼 여기까지가 나타내는 것은 뭐냐면 어 뭐 간단하게 쓰면 되겠죠? 평행이동한 녀석이 y equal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가 되죠. 그렇죠? 이렇게 그래프, 얘 그래프 위에 있지 않은 점을 찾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. 영, 이 봅시다. 영, 이는 y절편이 이라는 얘기니까 요거는 가능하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이, 요거 일단 정수인 것부터 넣읍시다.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이거 얼마 나옵니까? 요거 삼, 아니다, 뭐야. 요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에 이라서 마이너스 일이죠. 요거 오케이. 이, 마이너스 십, 이 넣어보세요. 이 넣어보면 어떻게 되죠? 이 넣으면은 여기가 얼마야? 사, 마이너스 십이에 마이너스 십이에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십. 얘도 오케이. 그럼 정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 중에 있다는 얘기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하나씩 넣어봅시다. 자, 일 번 넣어볼까요? 일 번. 삼분의 오는 자, 마이너스 삼 곱하기, 자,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은 구분의 일이죠? 자, 플러스 이인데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니까 삼분의 육 더하면 삼분의 오 맞죠? 그러니까 얘도 오케이네요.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 나머지 하나. 자, 이 번 확인해 볼까요? 사분의 삼, y에다 사분의 삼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분의 일에 플러스 이죠? 그럼 얘가 요 녀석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이분의 사니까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되거든. 그러니까 이거 같지 않잖아. 정답은 몇 번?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